뭐야, 왜 저기야?
어, 뭐야, 왜 저기?
어? 못 잡나? 아이.
못 잡겠냐? 아무리 쳐도 저걸 잡겠다. 에이.
이 무조건 이십사 번 주거든요, 오 번은. 오 번은 항상 이십사 번이에요.
아닌데요?
아니네.
뛴다.
어.
수차에 다시 위로 올라왔네. 다시 사사이? 아닌가? 다시 내려오나?
다시 내려올 것 같은데? 중, 게임, 게임 중에 전략을 바꾸지 못하니까.
아, 전술 제자, 전술 제자.
어?
야, 살았다. 오씨, 칠십삼 잘한다, 이거.
그러니까 잘해, 잘해.
아, 머리 긴 쿠쿠렐라 새끼.
아니, 앞에 세 명이 잘해. 이십칠, 이십사, 칠십사.
이십은 모르겠고, 칠십사, 이십사는 존나 잘해. 이십칠은 뭐, 잡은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, 공을.
아니, 근데 잘해. 아, 유니폼 입고 있는 사람들이 잘해. 조끼 말고. 수비도 저기 저 사람 육 번이 엄청 적극적으로 계속 막았잖아. 자, 이번 킥은 누구한테 줄지. 와우, 택배인데?
어우, 터치 미쳤다.
한 번만 더 넣자.
아우.
아이, 좋은
상대 골퍼가.